영상을 보기 전 상황은 이렇습니다. 최근 짜친대에 나가게 된 멋사, 연습에 몰두한 나머지 똥겜동 합방 시간을 넘겨버린 것입니다.
하회!
뭐야, 왜 안 와? 얘네들 다 뭐.
뭐야?
멋사 오빠 왔는데?
하회!
Hi.
와, 미리 줄여놓기 잘했다.
뭐하니?
나?
멋사 오빠 왜 롤하고 있어?
나 롤 안 하고 있는데? 나 이거 영도 보고 있는 거야.
멋사야. 영도.
클릭 소리 존내 나는데 지금
영도 보, 응.
머싸 오빠.
<laughs>
머싸 오빠 왜 롤하고 있어?
뒤질라고.
나 영도 보고 있는 거라니까?
아, 영도야?
와, 야, 영도 요즘은 되게
어.
본인 본인 게임 플레이 영도를 보고 있네?
생생하다.
아니 영도가 안 끝나. 지금 삼십 분짜리 영도가 왔어.
아, 진짜?
아니, 시키 눈치 없이 무슨, 아니, 무슨 실황 플레이를 보냈어. 편집본을 보내셨어야죠.
아, 영도가 삼십 분째 안 끝나. 지금 몇, 몇, 몇 분짜리 온 거야?
아니, 심지어 배속도 하네.
아, 저 뭐야? 누가 저렇게 못해?
와, 아니, 심지어 배속도 하네.
돈 잘 버네. 돈 잘 번다, 야.
와, 진짜 센스 없어.
와, 와, 아칼리.
야, 야, 궁을 저걸 저렇게 쓰.
클릭 소리가 너무 큰데?
<laughs>
아니, 아칼리 저거 잘 들어갔는데 궁을 빨리 썼어야지.
저 뭐야.
아, 노틸러스 그렇게 하는 거 안 돼!
아니, 저, 나 궁 있어요, 궁이야?
<clears throat>
팀원 다 죽고, 아!
아, 우리 팀 뭐해 진짜.
아니. 야, 내가 아이언인데 아이언보다 아래 티어가 나왔나?
어, 뭐야? 근데 노틸러스 정글이네?
아, 그게 무슨.
<laughs> 오빠 티어 어디야? 이거 경쟁 그거 그건가? 랭크인가?
어.
사양하게 무슨 말이니?
저걸 왜 하고 있는데, 별안간.
딱 봐도 일게임이잖아. 이게 어떻게 랭크야.
티어 어디야?
여기 아삼.
와! 우와! 우와! 아이! 와, 아이언?
아이언? 뭐야, 멋사 롤
와.
와.
잘하는 거 아니었어?
아삼.
예?
다들 롤 어느 정도 하는 거 아니에요? 난 롤 안 한다.
움님 어딘데요, 티어?
아니요.
움님
아이언입니다.
저 롤 못해요.
어딘데?
저 아이언인.
난 롤 안 해.
야, 우리 넷이 롤하면 진짜
삼십, 삼십 레벨, 삼십
아, 넷이 롤하면
개판이겠다.
레벨짜리 없음?
개웃기겠다. 우리 넷이 롤할까?
야, 롤, 롤, 롤 할래?
없어, 없어. 나 언랭이야, 언랭.
롤 할래?
나
<laughs> 넷이
그러니까
아예 할 일.
뉴비 네 명이서.
레벨, 레벨 삼십 레벨짜리도 없음?
야, 롤하자, 롤하자.
아, 뭔 소리야.
나 롤 진짜 못하는데?
나 아이언이야.
얘들아, 참아.
나, 나는 솔랭을 돌려본 적이 없어.
아.
한 명 없나, 한 명? 아우, 다섯 명 롤 개웃길 것 같아.
다섯 명
<laughs> 존나
얘들아, 참아.
족밥대전.
웃기겠다.
다 못하면 개웃길 것 같은데?
나 정글 애니비아 했었는데, 옛날에.
아, 무슨 소리예요?
정글 애니비아요?
응, 그걸로 애들 본진 들어갔었음.
그
심각하다, 심각해.
큐, 평타, 와, 그 팔백오십 원 맛있겠다. 이야.
이야, 아도
이야.
와, 제약골드, 우와.
맛돌이요.
나 탑무무. 탑아무무.
아니, 큐 어디다 써?
아, 저 그런 거 몰라요. 모름, 모름. 진짜 리얼 모름.
뭐 하셨었어요, 옛날에?
나 그냥 아무거나 잡- 잡히는 거 했는데. 나 그 뭐야, 그 뭐지?
서스 미쳤나?
그 주먹질하는 애도 했었고.
왜 처 안 오지?
오빠 짜친데 나가?
음, 그렇게 됐다.
<laughs> 오빠 짜친다는 줄 알았네.
<laughs> 노틸러스 좀 짜치긴 하다.
지금 하는 건 좀 짜치긴 해.
노틸 정글 좋다니까.
네 킬뎃을 보고 얘기해.
내가
사무사인데 뭐가 좋아 임마.
아니 내가 게임 털어넣었어 지금. 근데
근데 저 삼 킬은 알짜배기 삼 킬이야. 키워서 먹는단 마인드잖아 지금.
맞음.
제압골드 개맛있게 먹자.
<clears throat> 그냥 삼 킬이 아님. 실전 압축 삼 킬임.
와 근데 저거 아이템 세트 저거 뭐야? 진짜 되게 신기하네. 유아이 왜 저렇게 바뀌었어 롤?
새로 생긴 거임. 아니 이 새끼는 게임 끝낼 생각이 없나봐 지금 서스가.
그럼 저는 밥을 먹고 와도 될까요?
아니 운님 뭐 먹을 건데요?
<laughs>
아니 금방 끝나 금방 끝나. 영도 영도 얼마 안 남았어.
<laughs>
아니 너 왜 이렇게 야 너 왜 이렇게
먹고 오셔도 될 것 같은데요?
아,
화났냐? 아니 존나 웃기다 말투.
앞으로 한 십오 분, 이십 분은 더 할 것 같은데요?
아 그러면 나 밥 좀 해올게.
아니야 얼마 안 남았어.
예예.
아니 이 시기 이
밥 드시고
아.
시기 저 새끼 롤하고 있으니까 뭐 드실 거예요?
오세요.
너 뭐 드실 건데요? <laughs> 겁나 화나서 얘기하네.
우리 칼바람 한 판 할까?
어, 난 좋아, 난 좋아, 난 좋아.
아 얼마 안 남았어 진짜. 십 분 컷이야.
쉬운 컷이라고? 은혜랑 나랑 해도 쉬운 컷 날 것 같은데 칼바람.
나서스가 진짜 진또배기 농부인데?
그러니까 나서스 게임 끝낼 생각이 안 보여.
그냥 제 사이드 쭉 밀라고 그러고.
응.
나서스가 왜 미드에서 사냐? 그래서 저 보통 top이나 가지?
<laughs> 근데 여기서 정상을 바라면 안 돼.
농사 지을 거면 사이드 나가지. 아 이게 아 맞다 아이언이랬지?
어, 심지어 아이언 삼이야. 위에 두 계단이나 더 있어.
어 근데 나서스 개센데?
지금 팔백 스택이라니까 저거 괴물이야.
<laughs> 우와.
어.
끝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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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 끝났다.
사냥개다 사냥개.
근데 다 잡았는데 뭐해? 미드 달려.
미드 모여!
라인 밀어, 라인 밀어.
미드 모여! 라인 밀어! 라이즈 못 잡아!
그냥 무슨
라이즈 못 쫓아가! 미드 밀면 끝나!
발발발발발발 뛰어다니네 그냥.
저게 아이언이구나.
아니, 노틸이랑 라인이 안 밀려.
재밌다.
<laughs>
노틸 원래 그런 캐릭이야.
애들 다 잡아놓고서 모데카이저 꿋꿋하게 사이드 밀 동안 라이즈한테 시선 끌려가지고 이거 왔으면 미드 밀었으면 억제기까지 깼겠다.
와 와주면 미는데.
맙소사.
언제부터 라이즈에 매혹 있었나요?
다이르 같은데?
아 서스 지금 신났다. 아 왜 안 끝내는 거야 서스야. 아 병 걸릴 것 같아. 아
무슨 소리야. 아이언 삼이면 이미, 이미 병이야.
와 아펠 던지고 나서스 던지고 모데카이저는 나서스보다 더 심한 앤데?
<laughs> 이미 병충이야.
병 걸릴 것 같음.
아, 구독 감사합니다.
와 근데 재밌다. 나 아이언 그 게임하는 거 보는 거 처음이야.
자, 너, 너 배치 봤어?
아니 나 롤 그 솔랭 봐본 적 한 번도 없어.
나 배치 안 봤어.
한 번도 없어?
어, 지, 아예 없어?
어 나 한 번도 없어. 아 아예 없어, 아예 없어.
완전 너 개, 너 부캐도 없어?
아.
응 없어.
그럼 너 생배면 골드 나오겠다. 생배, 생배 실골 나온다던데 지금.
아, 진짜?
그럼 아이언은 어떻게 해야 갈 수 있는 거야?
그게 너가 만약에 골드가 나오잖아.
나도 몰라.
그럼 다음 시즌에 브론즈 스타트야.
응.
근데 너가
아.
아.
다음 시즌에 브론즈가 되잖아. 그럼 다음 시즌 아이언 스타트야.
아하.
근데 그 아이언 배치를 보면 아이언 애들이 나올 거 아니야?
아하. 응.
그러면은 상대 팀도 아이언인데 우리 팀도 아이언이야. 그래서 못 올라가.
아.
그냥 구조적으로 말이 안 돼. 그러니까 여기 한 번, 여기 한 번 빠지면은 나갈 수가 없음.
맞구나. 배치만 보고 냅두면 이렇게 돼요? 아하. 아 이래서 나서스가 와 천 스택이야? 와 지린다. 이래서 와 아이언은 나서스가 천 스택을 쌓을 수 있는 곳이구나.
아, 나, <laughs> 아, 나서스가 음님이라서 지금 쌀 터는 중이야.
<laughs> 아니 핵심 씨씨기가 저렇게 그냥 막 <laughs> 막 휘날리는데 상대팀도 레전드네.
슛! 끝났다.
<laughs> 재밌다. <laughs>
때려줘! 서스야, 때려줘!
나서스 게임 끝내기 싫대.
아니 나서스 저 패턴을 가지고 왜 멋사를 앞세우고 지가 안 때리는 거야.
때려, 나 죽어, 나 죽어. 아, 왜 안 때리는 거야? 아, 아 때렸으면은 진짜 했겠다. 와.
쟤 근데 게임, 게임 끝낼 생각이 없는데? 스택 쌓으려고?
그러니까 일부러는 일부러 저러고 있네 쟤.
와, 짜친데 개재밌겠다.
거의 빡세. 라인업 개빡세.
풀템차 이래버려.
<laughs> 와, 짜친데 진짜 개재밌겠다.
어제
<laughs>
어제 엊그저께 내전했었거든.
풀템차.
좀 좀 레전드였어.
거기 최고 티어가 어디야?
최고 티어?
내 와드가 한 번도 안 박혔는데 아무도 안 먹었단 거임.
최고 tier V걸? 브삼, 브사? V?
와, 진짜? 와, 대박.
V, 브삼? 아, 실린저 맞아.
브론즈 삼?
실버 한 명 있었다.
아, 거기서 실버가 챌린저야. 와, 천상계네.
실린저지, 실린저.
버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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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 밀어.
와, 뭐 이렇게 세냐?
미포도 그만하고 싶었나봐.
와!
와, 이겼다, 이겼다.
와, 드디어 끝났다. 근데 우리, 우리 오늘 게임 뭐 해?
오늘 체인업 이어서 하는 거 아니야?
나도 그렇게 알고 왔는데.
그래? 우리 오늘 뭐 그 머키 다이버즈 한다는 거 아니었어?
그런 거야?
머키라이버즈도 좋아.
머키 다이버즈 했어? 사양아?
안 했지 우리.
와, 승급.